자, 먼저 fx 그래프부터 분석해 볼게. 3x제곱 마이너스 3이죠? 그럼 빼기 1과 플러스 1에서 극대극소를 갖는 그래프거든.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이고 y절표는 마이너스 1이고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이런 모양이야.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거기다가 절대값을 하면 이렇게 뒤집어지잖아. 그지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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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네. 그러니까 x축 아래에 있는 게 이제 뒤집어진 거잖아. 그지? 따라서 절대값 fx 그래프만 그려보면, 그리고 마이너스 1부터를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1부터만 그리자. 마이너스 1부터만 그릴게. 마이너스 1, 여기 1, 여기 3, 여기 1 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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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거야. 됐지? 그런데 이 절대값 그래프를 마이너스 1부터 t까지에서 최대값에 대해서 물어본 거야. 그게 gt래. 그러면 gt의 그래프를 보라색으로 그려보면 t가 만약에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으면 그냥 최대값은 계속 2를 유지하게 되지. 이렇게. 그지? 근데 t가 만약에 0을 넘어가잖아? 그럼 그때 gt, 최대값은 gt는 바로 요 그래프 자체가 되는 거지. 됐어? 왜냐면 증가하고 있으니까. 그 다음에 t가 2를 넘어가면 당분간은 계속 3을 최대값으로 유지하게 되지. 그 다음에 여기 t가 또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또 그래프 자체가 이제 최대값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게 바로 지금 그린 게 이게 GT의 그래프인 거야. 이 GT의 그래프를 빼기 1부터 플러스 1까지 정적분하라는 얘기죠. 그러면 뭐 쉽게 얘기해서 여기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가 되는 거네. 여기 넓이를 구하라. 정적분하면 넓이가 나오니까 얘는 지금, 그지? 뭐 이 넓이는 누가 봐도 1일 거고, 요쪽은 0부터 1까지 정적분하면 되잖아. 누구를 정적분해야 되냐면 뒤집은 그래프를 정적분해야지. 원래 그래프는 지금 x축 아래에 있는 거를 뒤집었으니까, 그지? 그래서 얘를 적분한 걸 구하라는 얘기야. 요거. 됐죠? 계산하면 바로 계산되지.
답은 1 더하기 4분의 9를 계산해서 4분의 13, 답은 17이겠네.